Oh, you don't speak English.
아, 아 영어를 못 하시는군요.
Sorry.
죄송합니다. 아, 페이퍼타월이 여기 있네. 뭐라고요? 자네의 장인이신 백 회장님 밑에서 일하고 있지. 여태까지 날 미행한 거야? 물론. 그리고 자네가 도망가려는 것도 알고 있지. 자네는 계획대로 남은 시계를 캘리포니아에 있는 백 회장님 친구에게 전하라고. 만약 그렇게 못하면 자네는 그녀를 잃게 되겠지. 넌 자유의 몸이 아니야. 여태까지 그래왔고 앞으로도 계속. 아, 어, 당신은 영어를 못해요. 죄송합니다. 아, 여기 종이 타월 있어요? 뭐라고요? 당신의 장인 백, 저는 회장을 위해 일해요. 지금까지 날 따라왔나요? 확실한. 그리고 나는 당신이 도망치려는 것을 압니다. 남은 시계는 캘리포니아에 있는 백 대통령 친구에게 넘깁니다. 그렇지 않다면 당신, 그녀는 그녀를 잃을 것입니다. 당신은 자유의 몸이 아닙니다. 그것은 계속되었고 계속될 것입니다. 어, 어, 당신은 영어를 못해요. 죄송합니다. 아, 여기 종이 냅킨 있어요? 사과해요. 당신의 장인, 난 대통령을 위해 일해요. 지금까지 날 따라왔나요? 확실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탈출하려는 거 알아요. 나머지 시계는 캘리포니아에 있는 백 대통령의 친구에게 배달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당신, 그는 그것을 잃을 것입니다. 당신은 자유의 몸이 아닙니다. 그것은 가지고 있었고 계속될 것입니다.
다섯. 어, 너는 영어를 하지 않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수건은 여기인가요? 미안해. 디자인. 저는 대통령을 위해 일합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나를 따라왔어요. 물론 난 당신이 탈출 욕구를 알고 있다. 나머지 시계는 캘리포니아에 있는 화이트 대통령의 친구에게 기부됩니다. 제외한 그녀는 당신은 그것을 놓칠 거야. 당신은 독립국가가 아닙니다. 이것은 일어났으며 앞으로도 계속 일어날 것입니다. 아, 화장실 좋은 거 있네. 뭐이라고요? 자네 장인이신 백 회장님 밑에서 쇠가 빠지게 일하잖소 내가. 여태 나를 쫄래리 짜라댕긴다. 야, 그러고 당신이 내 빼서 수세 박힐란 것도 내 다 알고 있어. 그러니까 자네는 얼른 남은 시계를 가지고 캘리포니아에 있는 백 회장님 친구에 갖다 줘야 되는데, 만약에 그래 안 해놓으면 네 색시는 주룩 방매를 그냥 얼굴도 못 보고 듣누게 하는 수가 있어요. 내 말을 똑대기 좀 들어야 된다니. 니는 자유의 몸뚱아리가 아니에요. 여지까지 그랬고 앞으로도 계속 그래 해보라니.